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크립토 전문가 유성입니다. 지금 도지코인의 중요한 상승 신호가 나와서 급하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따로 입수한 도지코인 문서에 나와 있는 주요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현재 차트 상황과 타점 외에도 재단의 lockup, 소개 일정까지 소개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수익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중요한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져나오며 차트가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이나 타점 실시간으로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과 만나기까지 여러가지 자료들과 영상 제작에 의해 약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따라오려 하셔도 이미 수익 자리를 놓쳐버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런 분들을 위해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현금 요구 일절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는 소통방이 있는데요. 매일같이 코인의 타점과 제가 입수한 정보들을 공유드리며 꾸준히 소통하고 있는 소통방입니다. 구독만 해주셨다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고, 수익률 먼저 보여드리면 칠월 수익률 삼천삼백삼십육 퍼센트, 유월 수익률 천칠백팔십 퍼센트, 오월 수익률 이천삼백칠십이 퍼센트로 세 달간 칠천 퍼센트 이상 수익을 꾸준히 안겨드리면서 함께 소통하고 수익 내는 소통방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타점이 빠르게 필요하거나 소통방의 타점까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유성이라 한마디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코인 차트로 넘어와서 보시면 지금 도지코인이 삼백삼십 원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현재 삼백이십 원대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고점 기준으로 어제 대비 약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지만 종가는 살짝 눌린 흐름인데, 이번 움직임이 의미 있는 이유는 거래량의 전일에 비해 두 배 가까이 늘면서 만들어지고 있는 반등이기 때문입니다. 일봉을 보시면 최근 며칠간 삼백 원 초반대에서 꾸준히 지지를 받으며 거래량이 조금씩 늘고 있었고, 오늘 캔들이 이십 일 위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위로 치고 올라가면서 단기 상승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시간 봉으로 내려가 보면 최근 며칠간 삼천 원대 초반에서 꾸준히 지지를 받으며 거래량이 조금씩 늘고 있었고, 오늘 캔들이 이십 일 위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위로 치고 올라가면서 단기 상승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삼백삼십 원 부근이 강한 저항을 작용하고 있는 게 보이고, 윗꼬리가 달리며 매도 압력이 분명히 있다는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동시에 삼백이십 원 부근에서 매수세가 받쳐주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과매수는 아니지만 중립 위쪽에 걸쳐져 있어 추가 상승을 노릴 수 있는 구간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가격대는 단순 반동이 아니라 삼백 원 초반 지지를 발판 삼아 다시 한 번 더 중기 추세 전환을 시도할 수 있는 중요한 자리라는 겁니다. 만약 도지가 단기적으로 삼백삼십 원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바로 위에 있는 삼백사십 원까지 매물대가 약하기 때문에 빠르게 도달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 자리를 돌파한다면 일봉상 이백일선이 위치한 삼백육십 원대가 다음 목표가 됩니다. 반대로 만약 삼백이십 원 지지선이 무너진다면 다시 한번 삼백십 원 초반까지 열리게 됩니다. 특히 네 시간 봉에서 거래량이 줄면서 음봉이 연속적으로 나오게 되면 단기 매수세가 꺾였다고 봐야 합니다. 매수 관점에선 삼백이십 원 초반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들어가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돌파 매매를 노리신다면 삼백삼십 원 위에서 거래량이 동반된다면 양봉이 나올 때 진입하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매도는 삼백사십 원 구간에서 일부 청산하는 전략이 가장 안전하고, 지금은 삼백이십 원 지지와 삼백삼십 원 돌파 여부를 가르는 핵심 포인트라 짧게 대응하신 분들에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단기적인 기술 분석 차트를 받고 이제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 제가 입수한 정보를 보시면 납득이 가실 텐데요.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설명드릴 수 있는 이유는 현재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체인링크 재단이 가지고 있는 lock-up 물량을 해제하여 영구적으로 유통을 감소시키고 세력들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는 대형 호재를 준비했고요. 그로 인해서 이번 일정을 기점으로 재단이 바라보는 목표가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것이죠. 그걸 lock-up이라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lockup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당연히 가격이 충격이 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면 해제 직전 한번 시세를 위로 올려놓습니다. 이때 바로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매도 타이밍이 나오는 것이죠. 즉 재단의 목표가랑 우리의 매도가가 같아야 합니다. 그게 바로 고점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소각을 알려드리자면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즉 다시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이에요. 이게 바로 소각입니다. 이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은 올라가고 희소성이 올라가면 가격이 자연스럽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번 소각은 단순 홍보 이벤트가 아닙니다. 재단이 직접 lock-up 물량 일부를 해제하고 그걸 소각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공급 충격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강력한 상승 전략입니다. 즉 원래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이런 전략들은 이전에도 여러 재단들이 사용해 다섯 배에서 열 배 상승한 전례들이 존재합니다. 그럼 문제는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전 어떤 시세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그 타이밍을 정확히 알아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실제로 제가 재단 쪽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문서인데요. 여기엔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재단의 공식 목표가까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중요한 부분은 제가 마스킹 처리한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까 이렇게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 없다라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제는 이 정보가 절대 공개적으로 돌아다니는 자료가 아니라는 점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먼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 공개하기 어렵겠지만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께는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신청하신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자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똑같이 lockup이라고 적으신 뒤 하단의 번호로 공일공 땡땡땡땡 땡땡땡땡 입력하신 뒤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업무 전화번호 남겨놓았으니 이 번호로 유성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lockup 해제 일정, 수량, 목표가까지 전부 나와있는 재단 문서 원본 파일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왜 직접 매매하지 않고 공유하냐 라고 댓글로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근데 당연히 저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제가 쓰고 있는 업비트 수익 화면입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한 달간 투자금 약 천만 원으로 수익률 칠백삼십삼 퍼센트, 총 수익 칠천육백만 원 달성했습니다. 함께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수익률 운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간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는 자리 그냥 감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 여러 번 봤었는데 여러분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지 마시고 아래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 써서 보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맞는 시나리오에 대해 직접 컨설팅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몸이 하나가 아니기에 많은 분들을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 딱 오십 명 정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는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만 하던 계좌 우상향시키고 싶다 딱 이런 분들만 상단의 번호로 유성이라 한마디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급상승 예상 코인 종목이 세 가지가 더 있는데 이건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사실입니다. 업비트는 진짜 세력의 작전판이라는 거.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기고 이런 흔적들만 따라가도 한 달에 못해도 이백 퍼센트는 먹습니다. 그래서 이 흔적을 따라 매매하면 사월, 오월, 유월 이런 수익 낼 수 있는 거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하실 때 유성 히든이라 같이 보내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마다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 겁니다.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져버렸거든요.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립니다. 이게 신신당부했는데도 이런 경우가 생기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게요. 조건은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된다. 진짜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딱 삼 초면 됩니다. 영상마다 딱 삼 초만 투자하시면 이러한 수익 여러분도 가져가실 수 있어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유성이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